쉽게 풀이하면 생명을 구원하는 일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일인데요. 그것도 육신을 살리는 것보다는 영혼을 살리는 것이 주목적이지요. 그래서 전도는 생명을 살리는 운동이다. 이 생명은 영원한 것이지요. 우리의 목숨은, 육신의 목숨은 이 땅에서 백 년 이내로 살지만은 이 영적인 생명, 이 영원한 생명은요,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이 전도는 그만큼 가치 있는 일이란 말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부터 먼저 잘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어, 무엇부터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가 하면 어, 전도에 대한 오해부터 우리가 풀어야 되겠습니다. 전도 그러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아, 전도는 어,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워요. 어, 그것은 전도에 대한 오해입니다. 어, 그러면 어, 전도는 하는 것이냐 아니면 어, 되어지는 것이냐? 어, 우리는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거기에 대한 정확한 답을 얻어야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 보고 뭐라고 이야기하셨습니까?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이 내용을 볼 때 전도는 우리가 하는 것입니까? 되어지는 것입니까? 어, 되어지는 것이지. 왜냐하면 주님이 어부가 되게 하시겠다고 하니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리고 또 예수님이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도 열두 제자들을 부르시고 하신 말씀이 있어요. 뭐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까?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랬습니다.
자, 이 전도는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이, 예수님이 믿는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통해서 생명 살리는 운동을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주시겠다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도 보면 전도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되어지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인가 하면 생명 살리는 전도운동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요. 맞지요? 우리가 늘 임마누엘 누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를 통해서 생명 살리는 전도운동이 일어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는 내가 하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고 우리가 여기 대한 오해부터 우리가 확실히 우리가 풀고 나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마지막 하신 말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보면요, 부활하시고 나서 승천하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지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권능을 받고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어, 이런 성경 구절을 볼 때 어, 전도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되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어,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정말로 어, 예수님이 누구신지 어, 그 복음 내용을 알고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어, 누리게 되어지면요, 어, 다시 말해서 은혜 받게 되어지면 그리스도를 설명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요? 내가 믿는 예수를 다른 사람에게 설명해 줄 수 있단 말이죠. 물론 그것을 아주 자세히 잘 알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은 대충 이렇게 소개할 수 있는 사람도 있는데, 일단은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사람이라면요, 우리가 내가 믿는 예수를 설명해 줘도요, 그 사람이 예수 믿습니다. 이게 내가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증거가 많이 있어요. 저희 어머니도요, 부잣집에서 살았는데 시집 와 보니까 이거 뭐 남편 무능하지, 집안 가난하지, 이 하루아침에 그냥 어, 절망이지, 한마디로 말해서. 뭐 어른들이 숙닥하더니 그냥 시집가라 그래서 갔는데 와보니까 형편이 그렇단 말이죠. 그럴 때 친구가 교회 같이 가자 그렇게 이야기하더래요. 그래서 이제 따라갔는데, 아이, 가서 들어보니까 자기는 믿어지더라 이거죠. 하나님이 계신 것도 믿어지고 이게 복음이 믿어지다, 믿어지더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믿은 것이 우리 가정에 전부 다 복음, 이렇게 복음이 들어온 것이죠. 그런데 속에 있는 그 친구는요, 예수 안 믿어요.
우리 사위도 지금 그렇거든요. 중국 사위도. 아니, 고등학교 때 친구가 한번 교회 가자 하더래요. 그래서 자기가 따라갔는데 자기는 믿어지더라 이거죠. 그런데 그 친구는 지금 교회 안 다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교회에 데려오는, 교회 한번 같이 가자. 그래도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게 누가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어, 첫 시간부터요, 전도에 대한 오해부터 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마치 전도는 내가 해야 되는 것처럼, 마치 전도는 어, 내가 머리를 써서 어, 말을 해야지 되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 오해하기 쉬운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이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오해를 풀면요, 아, 전도는 어려운 것이 아니고 축복이지. 왜냐하면 주님이 나를 쓰시는 것이 전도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주님 앞에 쓰임 받는다는 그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입니까? 대통령에게 어, 쓰임 받아도 발탁되어 가지고 장관이 되어도 그것도 영광스럽게 생각하는데, 하물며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겠다는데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전도는 부담이 아니라 축복이다. 전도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이 오해를 푸시기 바랍니다. 오해 이제 다 풀렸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참 이렇게 말씀을 잘하는 우리 트리니티 성도들 정말로 이 시대에 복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전도 이거 사람들 오해를 잘 못 푸는데 딱 뜨고 바로 뭐 오해를 푸시니까 정말 여러분들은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택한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제자들인 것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 이 전도는요, 성도의 당연한 사명입니다. 어, 우리가 생명 구원하는, 구원하는 이 전도 운동은요, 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라면 누구든지 음으로 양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아, 내가 누리는 이, 이 생명의 복음, 이걸 전달하겠다는 그 마음만 가지고 조금만 기도해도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감동을 주시고 그 복음을 들을 사람을 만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처음이 좀 힘들지 한번 이 맛을 본 사람은요, 쉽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이 말씀 운동을 하는 것은 결국은 성령의 역사거든요. 하나님이 시대를 살리는 이 흐름이란 말이죠. 우리가 정말로 이것을 깨달으면요, 우리가 이 전도가, 전도를 우리에게 맡기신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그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우리가 한 가지는요, 진짜 은혜 받으면요, 어떤 마음이 생기는가 하면 복음을 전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다 생겨요. 진짜 은혜 받는 사람들이라면. 여러분들도 복음 전하고 싶은 마음은 생기지요. 기독교의 특징이 뭔가 하면 자꾸 이 복음을 전하려고 해요. 불교 이런 사람들은 복음 그런 불교를 이렇게 잘 전도 안 하는데, 기독교인들의 특징이 무엇인가 하면 기독교인들은 어떻게 하든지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 마음은 누가 주셨느냐? 하나님이 주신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자로서 그 마음을 우리가 가졌다는 것은 바로 성령이 우리를 지금 인도하고 계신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성령에 인도받는 사람들입니다. 성령의 사람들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정상적인 신자라면 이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이 정상적인 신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시간 한번 자기를 판단해 보면 됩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있는 사람은 정상적인 신자고 그런 마음이 없다. 그러면 정상 반대는 무엇이지요? 그 비정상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듣고 누리는데도 복음을 전하려는 마음이 안 생긴다는 것은 그건 아직도 이 복음에 대한 어떤 충격, 그 가치, 이걸 아직 지식적으로만 안 것이지 마음에 느끼지 못한 것이거든요. 그런 분들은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저는 예수님 믿긴 믿는데 정말 복음 전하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기네요. 하나님, 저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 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도록 역사해 주세요. 그걸 놓고 정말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어, 늘 나면 좋겠지만은 아, 일주일이 지나도 그런 마음이 안 생기고 일 년이 지나도 그런 마음이 안 생긴다 그러면 그건 좀 어, 심각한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어, 메시지를 계속 듣다 보면요, 어, 성령께서 깨닫게 하십니다. 이, 생, 이 복음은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우리의 돌 같은 마음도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면요, 그런 어, 어, 부드러운 마음으로 어, 변화시킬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이렇게 어, 그 성도의 당연한 사명인데, 그래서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어, 메시지 듣는 것도 중요해요. 우리가 메시지 들으면서 하나님의 소원을 우리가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또 반대로 이야기하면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도 중요합니다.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이 듣는 성도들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고 하나님의 소원을 깨닫게 하고 나의 사명을 깨닫게 하고 이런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메시지 전하는 것이요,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아무리 돌 같은 사람이라도요, 메시지를 계속 듣다 보면요, 성령께서 역사하시면요, 그게 깨달아집니다. 그래서요, 말씀 사역자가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 사역자가. 그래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이 초창기 메시지, 정말로 이 원색적인 복음, 이걸 좀 어, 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원래 계획은 전도자라는 관점에서 원래 계속 메시지를 전하려고 했는데, 아, 자꾸 그런 것보다는 우리가 이제 말씀 운동을 위해서는 아, 초창기 메시지를 좀 먼저 하고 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 기도 중에 있습니다. 어느 걸 먼저 해야 될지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정말로 이, 이 원색적인 복음, 이 복음은요, 들으면 들을수록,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정말로 이, 이 마음 가슴 속에서요, 그 주시는 하나님의 그 감동, 이건요 너무나 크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신자들이 이런 말씀의 은혜를 받으면요, 신앙생활이 너무 쉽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늘 깨달아지니까. 이런 축복이 여러분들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 기쁜 소식, 이것은 무엇이다? 성도의 당연한 사명이다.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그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도 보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렇게 명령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믿고 구원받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 이걸 자꾸 이야기해서 다른 사람도 구원받고 영생 얻도록, 더 나아가서 멋있는 인생이 되어지도록 우리가 그렇게 인도받아야 되는 것이 성도의 당연한 의무라는 것이지요. 이렇게 인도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도 보면요, 이 사도 바울은 마지막에 디모데에게 지금 부탁하는 거 아닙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라고. 로마서 십육 장, 어, 로마서 십 장 십삼 절에 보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복음 듣고 예수 믿는 구원받는 말이죠. 그런데 전하지 않는데 어떻게 들으리요? 듣지 않는데 어떻게 믿으리요? 믿지 않는데 어떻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겠느냐? 그래서 누가, 누구의 발걸음이 아름다우냐? 하나님 보시기에는요, 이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발걸음이요, 그렇게 아름다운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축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사, 이것이 얼마 정도, 어느 정도 다, 당연한가 하면 사도 바울은요, 어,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내가 부득불할 것이라 그랬어요. 더 나아가서 내가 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화가 내게 미칠 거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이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것은요, 우리 신자들로서요 마땅한 의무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하나님의 이 음성, 여기에 우리가, 우리가 민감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왜 나를 이 시대에 부르셨는지, 하나님이 왜 나를 이 가문에 부르셨는지, 바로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이지요. 자, 그래서 어, 전, 전도는 성도의 당연한 사명이다. 자, 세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전도는 무엇인가 하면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을 가슴에 품고 영혼을 사랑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무엇인가 하면 전도인 것이지요. 그래서 어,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이 마음에 당연히 생기는 것이 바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그것은 누가 주셨느냐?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예수 믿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 생명, 참 평안, 이걸 누리다 보니까 예수만 믿는 사람들이 너무 불쌍하게 보이는 것이지요. 정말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참된 평안, 참된 이 행복, 이것을 안다 그러면요, 그리스도 밖에서 운명과 팔자에 묶여가지고 저렇게 이 어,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보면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긴단 말이죠. 그것은 여러분들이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그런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아, 저 사람이 예수 믿으면 좋겠다. 저 사람도 구원받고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면 좋겠다. 저 사람의 인생도 정말로 어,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한 인생이 되어지면 좋겠다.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되어지지요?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기도하는 가운데서 성령이 감동 주시면 어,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예비된 사람 같으면 복음을 들을 것이고, 또 전한다고 다 듣는 건 아니거든요. 어떤 사람은 복음을 전하면 막 거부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알죠. 사단이 지금 어, 역사해가지고 저 사람을 하여금 복음을 못 듣게 하는 것이구나. 그래서 어, 어, 그런 것을 보면서 흑암을 끄면서 어, 다음에 혹시나 어, 더 어, 어, 어려운 일이 생기거든 어, 제가, 제가 전해드리는 이, 어, 이 복음 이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라고 이렇게 우리가 어, 전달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어제도 우리가 우리 어, 최성경 권사님이 그 병원에서 늘 이렇게 병원 어, 복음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같은 직원이니까 그 우리 어, 박준식이라고 하는 그, 그분이 관리 그분 어, 그 분이 이제 아들이 하나 있는데 여섯 살 박성우. 근데 이제 어, 아동암이 걸려가지고 병원에서는 더 이상 이제 해줄 수 해줄 것이 없다고 이제 집에 데려가라고 어, 그런 통보가 왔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 얼마나 그 삶이 힘들겠습니까? 그 가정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데. 그래서 이제 그 안타까운 어, 모습을 뭐 보면서 때로는 뭐 눈물도 흘리고 뭐 그런 뭐 절망적인 그런 상태 아닙니까? 우리 권사님이 아, 복음을 한번 들어보겠느냐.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 어, 들어보겠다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가가지고 어, 복음을 전했지요. 그래서 어, 예비된 사람이니까 우리 권사님이 또 그동안 계속 기도하셨으니까 이분이 어, 예수를 영접했어요. 그 짧은 시간이었으니까 뭐 어, 제대로 알고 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일 분, 삼 분, 오 분 구원의 길 그거 딱 한 장 준비해가지고 영접 기도까지. 그래서 제가 그, 그분 영접하고 나서 이제 일단 어, 당신이 먼저 하나님 자녀가 되어야 된다. 어, 그러면 이제 어, 지금 당신 하나님을 떠나서 지금 온 집안이 지금 이 운명과 팔자에 묶여 있고 흑암에 가득 이, 어, 흑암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 일단 이, 이 가정에 생명의 빛, 그리스도의 빛이 먼저 들어와야 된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영접하고 나서 그러면 이제 당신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요, 어, 메시지 가지고 가가지고 아들에게도 요렇게 읽어주고 예수 영접하고 부인에게도 요렇게 읽고 예수 영접하고 그래서 온 가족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져야만 된다. 그리고 나서 그 뒤로는 이제 당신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걸 어, 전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전도로 가는 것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다 말이죠. 우리는 복음을 전할 뿐이고 그분이 믿고 안 믿고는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고 우리는요 성도가 어, 어, 해야 될 의무고 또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기 때문에 우리가 할 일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다 이거지요. 성경에도 보면 이런 예들이 많이 있어요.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사십 절 보세요.
이 빌립 집사님이 어, 예루살렘에 큰 핍박이 일어나니까 어디로 피신했는가 하면 사마리아 땅으로 피신했어요. 원래 이, 이 사마리아 땅은 유대인들이 가는 땅이 아니거든요. 역사적 배경이 그래요. 그런데 이, 이 집사님이 사마리아 땅에 딱 가서 무엇을 했는가 하면요, 복음을 전했어요. 왜냐하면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어, 큰 고통을 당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빌 집사님이 그 어려움을 겪는 걸 보고는요, 담대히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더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났는가 하면, 아, 이 사람들이 막 일심으로 듣는 거예요, 복음을. 그랬더니 질병도 떠나가고 난치병도 낫고 귀신도 나가고 이런 역사가 일어났는데, 어느 정도 역사가 일어났는가 하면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다 그랬어요. 자기들의 문제 해결되어지는데 안 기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또 이, 이 빌립사님이 또 이 내시에게 이 성령인도 내시를 만나가지고 또 복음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보세요. 이게 누구의 응답입니까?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이란 말이죠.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 주시는 응답이 바로 전도라는 것입니다. 또 더 나아가서 성경에 이런 예들이 많지요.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서 사십팔 절도 보세요. 베드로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지역 복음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성령께서 역사하셔가지고 고넬료 가정으로 인도받잖아요. 그래서 고넬료 가정에 가가지고 어, 어, 인도받는 가운데서 왜 나를 불렀느냐 하니까 고넬료가 이야기하잖아요. 성령께서 당신을 초청해서 말씀을 들으라고 그랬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 복음을 전했는데요, 그 온 식구가 그 친구들까지 다 예수 믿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단 말이죠. 그러니까 영혼을 사랑하는 베드로에게 하나님 주신 응답이 있지요. 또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도 보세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갔을 때에 늘 이 복음 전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안식일 날 기도처가 없는가 하고 나가봤단 말이죠. 어, 그 당시는 이게 강가에 사람들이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이렇게 종교식 기도하는 그런 모임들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바울팀이 또 가보니까 아, 강가에 여자들이 몇 명 모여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거기서 복음을 전한 거예요. 그랬더니 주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가지고 바울의 말을 청종하겠다 하겠죠. 그러니까 바울이 이 복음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루디아를 갖다 붙여주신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에 보면 정말로 하나님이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주는 이 응답이 바로 이 전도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정말로 우리가 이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을 하시는데 다른 응답도 있지만은 이 영혼을 붙여주는 이런 응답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사모할 것은요, 이런 것을 놓고 정말 한번 기도해 보셔야 돼요. 하나님, 정말로 저에게도 올 한 해 동안 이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이 주시는 이 하나님의 응답, 이것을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적어도 한 번 해봐야 안 되겠습니까? 원래 안 되면 또 내년에 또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안 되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릇이 커서 그렇습니다. 큰 그릇은 빨리 안 끓거든요. 그러니까 그 중심이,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소원이 영혼 구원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으면 정말 한번 기대해 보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 저에게도 이런 하나님 응답을 체험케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만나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교회 어려운 일 당한 사람 교회 같이 가자. 이런 어려울 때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요, 그 말 듣고도 올 사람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결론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힘으로 안 되는 것이 안 되기 때문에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 충만, 다시 말해서 성령 충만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제목 중에서 최고의 기도 제목이요, 성령 충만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정말로 이 성령 충만을 주셔서 하나님의 인도를 통해서 이 생명 살리는 일에 인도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어, 말씀과 이 기도 생활을 하는 가운데서 전도의 방향을 놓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령 충만을 구하면요, 그게 중요하거든요. 생명 살리는 그 일을 놓고 내 힘으로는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생명의 생명 살리는 이 방향을 놓고 네가 기도할 때 저에게 힘을 주셔서 이 기도하는 가운데 현장이 보이고, 그렇잖아요. 전도의 과정이 그렇습니다. 첫 번째 무엇입니까? 현장 분석이잖아요. 내가 성령 충만을 위해서 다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주시고 눈을 열어주셔가지고 복음이 필요한 사람을 보게 하여, 아, 저 사람이 정말 복음이 필요하구나. 그러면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을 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단 말이죠. 그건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 당신에게 복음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평상시 인간관계를 잘해야 되는 것이죠. 인간관계를. 그래서 평상시 신뢰관계 되어 있을 때 정말 당신이 사는 길이 있다. 하나님 만나면 된다. 한번 내가 목사님을 소개해 줄 테니까 한번 만나보겠느냐. 그 말을 하는 것이 쉬운 것 같아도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입에서 안 나옵니다. 머리에 막 돌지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입 뛴다고 해서 죽는 거 아닙니다. 이 잡아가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그 말을 했다고 해서 무시당하면 얼마나 무시당하겠습니까? 살 길을 이야기하는데 그것 때문에 무시당했다. 그것도 감사한 일이죠. 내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스도 때문에, 복음 때문에 얼마나 내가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아봤습니까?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체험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정말 여러분들이 중심을 가지고 살 길을 이야기할 때에 성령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은요, 우리가 어, 이 비밀만 있으면 나머지는 주님이 알아서 하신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첫 시간으로 전도, 전도에 대한 이해, 먼저 전도에 대한 오해를 푸시고, 아, 전도는 우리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당연한 성도의 사명이다. 그리고 어, 전도는 어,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 주신 하나님의 응답이다. 그런데 내 힘으로는 안 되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네가 권능을 받고 그 말씀을 하셨구나. 하나님 나에게도 복음을, 복음을 때문에 입을 열 수 있는 그 힘을 나에게도 주옵소서. 그 기도를 했을 때요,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번 달은 전도 개인화인데 우리로 하여금 먼저 전도에 대한 오해를 풀게 하시고 또 전도를 제대로 이해하여서 정말로 이것은 가장 축복된 일이요, 성도의 당연한 사명이요, 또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응답임을 깨닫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에 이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사오니 우리가 생명을 위하여서 복음 전파를 위하여서 늘 성령 충만의 비밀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